전국에 계신 원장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재교육 영어교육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중학 영어 커리큘럼을 고민하시는 전국의 영어 선생님들을 위해 문법, 독해, 어휘, 듣기 전 영역에 걸친 통합 세미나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세미나도 역시 영어 교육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전국의 많은 선생님들께서 참여해 주셨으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세미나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어떤 내용으로 바로 시리즈 통합 세미나가 진행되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초등 영어, 중학 영어 차이점 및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방법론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누고 천재교육 대표 중학 영어 교재인 바로 시리즈 체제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세미나에서는 바로 시리즈의 전 영역인 독해, 문법, 듣기, 어휘까지 교재별 자세한 구성과 온라인 부가자료 및 활용법까지 바로 시리즈의 모든 것을 풀어드리는 자리였습니다. 세미나 진행 순서는 전반적인 바로 시리즈 라인업 소개부터 바로 시리즈의 특장, 바로 문법, 독해, 리스닝, 어휘 교재까지 자세한 체제를 안내하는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바로 시리즈는 중학영어 공부의 핵심인 문법, 독해, 어휘, 듣기 등 영역별 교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번 세미나에서는 중학 영어 수업 어떤 교재인지 확인을 하고 살펴보고
바로 시리즈만의 차별화된 특장을 소개해드리기도 했답니다. 그럼 바로 시리즈 문법부터 함께 보실까요? 바로 문법 시리즈는 바로 쓰는 문법과 바로 푸는 문법 시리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번 세미나에서는 바로 문법 시리즈 수업 운영 시스템부터
각 교재의 체제 및 전체 플로우를 교재별로 자세하게 풀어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교재의 세부 체제 구성사항을 각 스텝별로 자세하게 보여드렸습니다. Pre-step에서 아이들의 성취도에 따라 진단평가, 어휘 테스트를 선택적으로 하실 수 있고 On step에서는 개념 학습, 문제풀이, 교과서 문장 쓰기 훈련까지 점차 학습의 수준이 높아지는 구성입니다. 모든 훈련이 끝나면 간단한 퀴즈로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구성인데요. 이미 모든 교재 플로우는 교재 체제를 함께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렸으며 온라인 부가자료 종류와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경로도 모두 안내드렸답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문제 푸는 문법 천사백오십 제 전체 플로우를 설명드렸는데요. 바로 쓰는 문법과 동일하게 Pre-step을 포함하여 총 여섯 개의 스텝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바스문에 비해서는 개념 설명은 줄어들고 많은 문제를 풀어보면서 훈련하는 목적의 교재이기 때문에 교재 문제 구성을 함께 보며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각각의 스텝을 어떻게 풀어드렸는지 함께 보실까요? 바로 푸는 문법 교재는 객관적인 오답률 분석을 토대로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는 체제이기 때문에 보다 더 객관적으로 실력을 확인할 수 있는 컨셉의 교재입니다. 따라서 기초 다지기부터 오답률에 따른 문제풀이 코너가 수록되어 있어 아이들이 틀리기 쉬운 유형들을 선택형과 서술형으로 나누어 집중적으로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본 세미나에서는 교재 속 코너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며 세부 체제들까지 모두 자세히 설명드렸답니다.
바로 쓰는 문법 교재도 각각 사이트에 발췌해 온라인 부가자료 및 학습 자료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하여 안내드렸습니다.
다음은 바로 독해 시리즈 소개입니다. 바로 독해 시리즈는 바로 읽는 배경 지식 독해와 바로 읽는 구문 독해 시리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교재들의 본책, 별책, 온라인 수업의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 있도록 수업 운영 시스템부터 각 교재의 전체 플로우를 교재별로 자세하게 풀어드렸습니다. 먼저 바로 읽는 배경 지식 독해 교재를 소개해드리는 모습입니다. 배경 지식 독해 시리즈는 단계별 리딩 학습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단계별로 어떤 활동들이 가능한지 교재 구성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Before Reading 단계의 교재 구성, During Reading 단계의 교재 구성, After Reading 단계의 교재 구성, 워크북 구성, 온라인 부가자료들까지 모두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은 바로 시리즈 중에서도 난이도가 가장 높은 바로 읽는 구문 독해 전체 플로우를 소개드리는 모습입니다. 바로 읽는 구문 독해 교재는 문장에서 독해 지문, 구문 분석까지 점차 확장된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학습할 주요 개념을 도입부에서 제시해주고 구문 스타트부터 독해력 업그레이드, 구문력 마스터, 워크북까지 스텝별로 점차 내용이 확장되면서 구문 독해 훈련을 할 수 있는 구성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 세미나에서는 활용 가능한 부가자료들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보여드렸답니다. 바로 문법과 독해 시리즈는 교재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교육 동영상을 제공드리고 있어서 영상을 보실 수 있는 경로도 함께 안내드렸는데요. 혹시 세미나를 참여하지 못하셨지만 바로 시리즈가 궁금하신 원장님, 선생님들께서는 천재교육 공식 유튜브 채널에 접속하시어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천재교육 바로 리스닝 교재 소개 파트입니다. 해당 파트에서는
바로 리스닝 교재만의 차별화 포인트를 바탕으로 교재 구성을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휘 영역 교재로는 바로 보카 시리즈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중학부터 고등까지 총 오 종 교재 라인업 소개와 단계별 교재 체제를 모두 꼼꼼하게 설명드렸답니다. 바로 보카만의 차별화 포인트와 단계별 교재 세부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며 교재 체제를 보여드리고 활용하실 수 있는 온라인 부가자료들까지 모두 안내드렸습니다. 영역별 교재 소개를 모두 마친 후에는 교재별 온라인 부가자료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목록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제공해드리는 자료들이 보기에도 정말 많죠? 바로 시리즈 교재에 관심 있으신 원장님, 선생님들께서는 마카 사이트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천재교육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온라인 부가자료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세미나를 마치고 나서는 참여해주신 원장님, 선생님들께만 드리는 참여 혜택들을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답니다. 참여자 전원에게는 미디어 커피 쿠폰을 발송드렸으며 세미나 이후 교재를 살펴보실 수 있도록 바로 문법, 독해, 어휘 영역 교사용 삼 종을 모두 증정드렸고
세미나의 사용 내역과 교육용 피디에프를 추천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관련 자료들을 모두 배포하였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천재교육 바로 시리즈 통합 세미나 교육 스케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